또 또 또 허추 그리네. 그냥 씹테토남답게 씨바꿔 나랑 사깁시다 해라 그냥.
이건 테토남이 아니고 그냥 정신 나간 사람 아니야? 갑자기 문득 방금 고래를 듣고 생각난 건데 제가 우결 컨텐츠 하면 존나 웃기지 않을까요?
하니까 순살족발에 막국수 시켰는데.
<laughs> Hello. 오늘은 자유롭게 천천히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뭐 그리고 싶은 것만 그린다고? 지됐다. 이제부터 furry 짐승 할머니 버튜버 고추 그린다.
실물로 만나는 건 아직 좀 그래.
유바바 그리기 vs 버튜버 그리기 골라봐.
좀 더 친해지면 보도록.
스포 창작회 두 개 그리고 바로 아 최근에 허락도 받았는데 스텔라이브 분들이나 그려볼까요? 하면서 열심히 팬 아트 그리실 예정입니다.
지금 강진님 방송 켰어?
내 정신이 이상해진 건가?
<laughs> 또 껄떡이 아니고.
허락 받고 싶거든 성의비로 백만 치즈는 주고 질문하렴.
<laughs>
어디만 좌표만 찍어줘 형. 발업된 저글링 마냥 뛰어들게.
그러다 파이어맨한테 녹아.
이 새끼 만원 돈에 묻혀서 지은 니은 맘에 담아뒀나 보네. 방송 중에 계속 강진님 계시냐고 물어보네.
아니 진짜 버튜버 얘기는 여러분이 먼저 꺼냈잖아요 지금.
이 새끼 실물로 만나는 건 아직 좀 그래.
유바바 그리기 vs 버튜버 그리기.
존나 주도 면밀한 게 버튜버 수위 돈에 보냈다가 한번 씹히고 나서 다시 직접 안 물어보고 우리가 물어보거나 저쪽이 건너 건너 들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는 거임.
지랄하지 마, 지랄. 아니 그 정도로 무게를 두고 있진 않다고.
강진님
나도 저번에 오만 원 돈에 무시당한 거 어떻게든 돈으로 왜 무시하냐고 해서 엎드려 절 받았는데 형도 우리 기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아니 바쁘다 보면 못 볼 수도 있는 거지.
일 초씩 익명에 숨어서 물어보기.
아니 버튜버 얘기 그만하죠. 나 얼마나 뭐 얘기했다고.
전화일자면 되는데 뭘 망설이는 거야 대장.
애초에 익명을 안 걸었으면 저쪽 청자분들이 저것 좀 보세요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방송 흐름에 방해됐잖아.
네가 시작.
저희 방송 원칙, 남한테 피해는 주지 않는다.
문제가 비엔디.
닥쳐봐.
이 새끼 우리가 돈에 무시당했다고 하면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화내고 지가 강진님한테 이번 무시당하니깐 더 이상 무시받기 싫어서 물어봐 달라고 하네. 그.
아니야, 물어봐 달라고 안 했어 개새끼야. 씨. 점점 와전시키네 이 새끼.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 그만하자고? 형이 먼저 시작해놓고 이제 와서 하남자 새끼 마냥 빼다니. 남자가 검을 뽑았으면 줄지라도 잘라야 할 거 아냐.
<laughs> 존나 거대한 거 잘해네.
네가 타방송 언급했잖아. 방알 못새끼야.
오케이, 내 잘못이다. 이제 용서해줘.
아, 못 참겠다. 내가 스텔라루멘 카페에 다이렉트로 꽂히러 간다.
<laughs> 스텔라 루멘은 알트코인이잖아.
단순히 돈을 보고 투자했다기보다 이 스텔라 루멘의 가능성과 가치를 봤습니다. 그래, 너희들 날 안 믿는 걸 지금 후회하게 될걸 나중에? 한 만 원 되면 씨발 차 한 대 살 수 있겠어.
아니 응원하고 싶어도 정부에서 조진다.
버튜버고 뭐고 모르겠고 지금 그리는 애 이쁘네요. 슬렌더 최고.
아, 고마워요. 마참내 내 그림을 봐주는 사람이 있었구나.
지금 엔비디아 차트 보니까
아, 허니즈 멤버들? 그러게. 오버마인드는 허추님 아닌가요? 그럼 허추님한테 멤버들 그려도 되냐고 물어보면 허락해줄 것 같은데?
이래놓고 나중에 허추 그림 모든 버튜버들의 안락사 허락해줄 때까지 호스팅에서 무지성 거인 투하한다고 해보자. 그리운 버튜버 슬레이어로 돌아갈 때다.
<laughs> 미친 새끼.
근데 막내님 헤비님 그림 그리는 건 허락받음. 저번에 그렸잖아.
그냥 팬아트 삼아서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시바노마.
내가 궁금한 건, 어?
에휴 자기보다 여덟 살이나 어린 허추님한테 그림으로 호감작하는 게
묘사를 어디까지 허용해주냐? 뭐야, 허추님 방송 안 하고 있잖아. 운 좋은 줄 알아라.
홀로라이브고 하나하나 물어보기 존나 웃긴 건 이딴 새끼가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버튜버 왜 보냐고 인상에 한자 여덟 팔자 그리면서 십정색했다는 거임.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개탄스럽다. 프로젝트 아이 이기생 그리는 건 될걸? 그 누구냐? 플레어 로즈. 그리고 일단 반응 보셔.
마지막으로 그린 버튜버가 그럼 누구였지? 내가 분명 모음집을 따로 만들지 않았나요?
이젠 뭐 모음집이라고 숨기지도 않네. 방금 눈 힐끔하고서 채팅창 쳐다본 거 봐라 이 새끼.
아니 씨발 채팅을 봐도 지랄이야? 응? 어, 요 있었네. 와, 허추님도 있잖아. 간만에 허추님이나 그릴까나? <laughs> 왜 이 지랄하네? 이유가 있어야 돼? 네?
아니 이 새끼 지금까지 우리가 이런 거 왜 그림 하면 뭐 투표로 뽑힌 거예요 어쩌고 이유 엄청 대더니 버튜버는 아예 이유가 필요해? 이러고 있네.
<laughs> 그건 내 맘 아님? 뭘 그려도 일단 그리는 행위 자체가 중요한 거야. 존만한 새끼야. 어? 귀엽장한 눈매를 그려봅시다.
사실 우리도 왜 네가 명조 광고 중에 뜬금없이 버튜버 본다고 커밍아웃한 건지 이해가 안 가.
<laughs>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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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십거리로 얘기한 거지 뭘 그렇게 의미를 왜 부여해.
근데 레바한테는 선택지가 없음. 그리고 싶은 거
지위와 명성과 실력 적극 사용해서 원하는 만큼 합방하는 게 눈꼴 싫어워서 그랬어. 미안해.
<laughs> 뭔 소리야 이것도 씨발.
또 또 또 허추 그리네. 그냥 씹테토남답게 씨받고 나랑 사깁시다 해라 그냥.
<laughs> 이거 테토남이 아니고 그냥 정신 나간 사람 아니야? 갑자기 문득 방금 고뇌를 듣고 생각난 건데 제가 우결 컨텐츠 하면 존나 웃기지 않을까요?
하니까 순살족발에 막국수 시켰는데 다 못 먹음.
<laughs> 방금 상상해봤는데 존나 웃김. 말이 안 돼.
잊을만 하면 장작 넣고 잊을만 하면 장작 넣고 너 시발 맞는 거 즐기는 마조히스트 성향 있냐?
<laughs> 갑자기 문득 생각났어.
일단 일본 버튜버에게 구애 디엠부터 그만 보내라. 추하다.
안 보냈다고.
이 새끼 너도 급해지는구나. 승권아, 우결이 아니라 친결을 해야 할 나이 아니니.
<laughs> 그런 건가?
합방한 지 좀 됐.
해줘 시바라 지은 니은 궁금해.
<laughs> 사랑과 전쟁 찍는 거냐고.
누구랑 우결하는 걸 상상한 거임? 작가 친구들도 한둘 빼고 다들 결혼하고 고향 친구들도 다들 결혼하니깐 급한 김에 우결부터 갈기고 보는 영서티레바.
아니, 놀랍도록 내 고향 친구들은 다 결혼 안 했음.
그래서 누
파혼한 새끼만 둘이야.
<laughs> 씨발,
시발 정신병원에
연애 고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웃네? 당연히 내 친구니까 할 수 있지.
우결 콘텐츠 막상 보면 재밌긴 할 듯 근데 레바형 가치코이든 버튜버 가치코이 팬들은 가슴 찢어질 듯 크크크.
내 친구가 엄청 좋아하는 버튜버 분이 있는데 그 버튜버 분하고 합방해가지고 어이 보고 있어 지금 누구누구님이랑 씨발 재밌게 그림 그릴 거라고 하면서 발언해보는 게 나
대지는 거면서 결장하면서 버럭버럭대던 테토남 시절이 너무 그립다. 너무 에겐남 다 돼버림. 리을리을.
레바 이혼 숙려 캠프 나가면 백 퍼센트 레바 잘못일 듯 방에서 주식하면서 발기해.
소원임.
근데 버튜버 우결 콘텐츠 하고 싶으면 그냥 빨리 결혼해서 형 와이프를 버튜버 데뷔시키는 게 논란 없지 않을까?
<laughs> 씨발 천재임? 버튜버 예정인 사람이랑 결혼하라고? 어, 잘 그렸는데. 난처해지면 그림에 집중하는 척한다고? 지랄하지 마, 이 레알 그림을 집중해도 지랄, 집중 안 해도 지랄.
레바 형 호빠방송 뭐 있어요. 나도 시발 레바형 방송에 후원하려고 임상실험까지 했는데 그 돈이 버튜버 후원금으로 다 들어간다는 예의식이었다.
<laughs> 임상실험 그거 얼마 받음?
혈압약 임상실험 참가했는데 삼 년간 식단 조절하고 운동 컨디션까지 쭉 피드백하니깐 대충 삼천육백은 주더라.
어, 그 정도야?
꿀통 보스는 하체 그려주네 스텔은 안 그려주던데.
이런 거 의미 부여하지 말라고. 죽여버린다.
아이씨 또 스픽 줬.
오, 이쁜데?
얼탱.
이미 그릴 대로 그렇다고 채색은 이제 안 하는 중입니다. 정보 관료된 버튜버에겐 채색은 사치라네요.
라고 하기 전에 하고 있는데? 음.
스텔은 채색 안 해주던데 꿀통은 해주네.
아니, 씨발, 그런 식으로 갈라치지 말라고! 그리고 스텔도 채색할 건 다 했어.
레바가 수정 난리 날 텐데 감당 가능하냐.
야, 근데 저 버튜버는 뭐 때문에 좋아하는 거임? 허니추러스 시청자로서 어떤 게 매력인지 말해봐.
아니, 그런 걸 어떻게 남사스럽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보니 편집자님 결혼하면 랩
정말이지.
팬으로서 말하라고 했는데 혼자 해서 거케 했길래 뭐라는 거임?
이딴 새끼가 강지한테 도네로 야짤 그려도 됨 이러고 잘도 물어봤네 크크.
아니, 그거랑 그거랑 뭔 상관인데.
잘생긴 편집자님 방송 시작하면 갈아타.
아, 그리고 야짤이라고 안, 얘기 안 했어요. 몇 번이고 얘기를 하지만 묘사를 좀 더, 어?
일단 내꺼 하나 맹징공빨판 거 하나.
융통성 있게 조절을 해도 되냐?
말이 다른 거지 결국 벗은 거 그리겠다는 소리 아니야?
오호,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갑자기 궁지에 몰리니 혓바닥 길어지는 레바면 개쭈.
어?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